자, 안녕하세요. 11번 내용일치인데 내용일치 문제를 풀 때는 지방직에서는 다 이게 영어로 나왔는데 국가직에서는 좀 그래요. 국가직이 좀 더 보기에는 훨씬 쉽습니다. 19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문제를 풀 때는 일치 여부인 경우에는 처음에 먼저 그냥 보자마자 이게 대조해서 여러분들은 읽는데 답이 나오는 거에는 너무 쉬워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좀 주지 않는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가 이 3이에요. 그러니까 3, 4, 2, 1 이렇게 가든가 안 그러면은 3, 2, 4, 1 이렇게 가는 거. 순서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보는 게 낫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어디쯤인가 이걸 맞춰서 봐야 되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또 이렇게 했다고 해서 반드시 이렇게 가지 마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특정한 부분에 해당될 것 같은 게 너무 길다 쳐. 문장이. 그런데면은 그거 읽는 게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3번 그냥 한번 가봅시다. 이 휴즈는 하층 계급 흑인들의 문화적 요소를 반영한 인물을 만들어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본다 치면은 뭐 이 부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문장이 이제 한 문장이 좀 여기까지 길기나 한데. Creative and experimenter. 얘는 창의적이기도 하고 실험가적인 이제 그 정신도 있었는데 이렇게 되죠. 이 사람이 incorporated, incorporate라는 얘기는 결합하다 하는 거예요. 결합했습니다. 무엇을? authentic dialect. dialect는 방언이에요. 방언, 사투리. 그리고 dialect라는 것이 변증법이라는 의미도 있으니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진짜 사투리를 in his work의 작품 속에 섞어 넣었다. 그러니까 경상도 사투리, 전라도 사투리 막 이제 지네 고향 거를 이제 섞어 넣었다 하는 거죠. Adapted traditional poetic forms to embrace the cadence and mood of blues and jazz. 그리고는 이제 채택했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adapt라는 게 채택했습니다. 전통적인 시의 형태를 채택했어요. 포함하려고. embrace라는 얘기는 포용하다 이렇게 되니까 무엇을? cadence라는 얘기는 운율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운율을 포함하려고. 그리고 재즈나 블루스나 재즈, 흑인들이 좋아하는 음악 종류죠. 이런 분위기도 좀 느끼게 하려고 그 전통적인 시의 형태도 취했다 하는 거고. And created character. 그럼 여기서 처음 나오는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는 캐릭터, 등장인물을 만들어냈다 하는 거죠. And themes. 주제나 등장인물을 만들어냈는데 어떤 주제나 등장인물 대시 수식 들어가서 that reflect the element of low class black culture. 그러니까는 하층 흑인 문화의 요소를 반영했던 주제나 인물들도 만들어냈다 하는 거죠. 그럼 지금 보면 일치하지 않는 그랬는데 여기서는 하층 계급 흑인 문화 요소를 반영하는 인물을 만들었다니까 이건 맞는 거죠. 그럼 그냥 4번 한번 가봅시다. 휴즈는 인종편견을 엄숙한 문체로 공격했다 하는데 그럼 이제 이 마지막 문장이 되겠죠. 그죠? With his ability to fuse. 여기서 이 fuse라는 단어는 윗부분에서는 어떤 단어냐면 incorporate라는 단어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fuse가.
그래서 이제 그 융합시켰다 하는 거죠. 퓨전이라는 거 알잖아요. 그죠? 그 serious content with harmonious style. 아, 유머러스네. harmonious가 아니라. 그러니까 심각한 것과 유머러스한 스타일을 이제 짬뽕을 시키는 능력으로죠. 능력으로. 얘는 attack social, racial prejudice. 인종적인 편견에 대해서 맞서서 공격한 거죠. In a way. 그럼 어떤 식의 방법일 것 같아요? 유머러스한 방식 이렇게 되겠죠. That was natural and witty 이렇게 돼요. 자연스럽고 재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죠. 재치 있는 방식으로. 그래서 인종차별 엄숙한 문체로가 아니죠. 여기서는 엄숙한 문체로가 아니다. 그래 답은 4번이었다 하는 겁니다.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와 봅니다. 1, 2번에 해당하는 그냥 내려올게요. 랭스턴 휴즈라는 사람은 이 졸핀이라는 미조리의 이 졸핀이라는 데서 태어났고요. 졸업을 했습니다. 링컨 대학을 졸업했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렇게 되죠. In which는 in the university. 여기서는 in which는 where로 써도 되죠. 그곳에서 많은 이 미국 이제 흑인이죠. African American이니까 흑인 학생들이 have pursued 추구를 했었죠. The academic discipline. Discipline은 학과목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는 그 학문적인 과목들을 추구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링컨 대학은 흑인들이 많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흑인들이 다녔던 대학을 졸업했다. 이건 맞죠. 이번에서. At the age of 18, 18살쯤에 얘는 published one of his most well-known poems. 그의 그 가장 유명한 시들 중 하나를 18살 때 만들었대요. 그 시가 뭐냐면은 Negro Speaks of Rivers. 흑인이 강에 대해서 노래하다 이라는 시가 되겠죠. 강을 노래하는 흑인 뭐 이 정도로 되겠지, 그죠? 갑니다. 먼저 여기까지 아까는 이 부분은 본 거죠. 근데 여기서는 dialect는 2번에서는 실제 사투리를 그의 작품에 반영했다 하는 것은 이 부분이네, 그죠? 여기서. Incorporate authentic dialect in his work 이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떨어졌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번하고 3번은 같은 이제 곳에 섞여 있었네요. 자, 이거 뭐 다른 거 더 설명할 게 없습니다. 뒤로 갑니다. 그리고 일치 여부 같은 경우에 여러분 문제를 풀 때 좀 가능하면은 밀어놨다가 뒤에 푸는 게 낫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제 그 유형인 경우에는. 자, 뒤로 가겠습니다.